수양을 일단 하면서 사부랑 대화해야 되나? 오케이. 대화하고. 선물이 또 줬어요. 좋아요. 나한테 선물을 자꾸 주네. 칼궤점. <laughs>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거 재밌다. 방파 녹봉. 그 전에 우리 그거도 있지 않아요? 팔왕의 과거 이야기를 듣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laughs> 서화. 아, 항주부터 해야 되네. 천양곡. 이거 아니에요? 천양곡? 아, 창작 레벨이 3이야. 반지를 줬는데 제가 낀 거랑 똑같네요. 자, 생명 증가시켜주고. 선물을 또 줬어. 허리장식! 허리장식 봐야겠다. 보자. 우리 지금 요거 차고 있는데 요 노란 거. 노란 진주 박힌 거. 이거 봅시다. 응비, 반월비. <gasps> 오, 칼이네요. 이거 단검이네. 엄청 화려하다. 그죠? 보석 이거 막 박힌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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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쁘구만. 자, 우리 레벨 51이 넘었으니 맹회 쟁패전 기본 선물을 깝시다. 아, 이거 랜덤이네. 그죠? 랜덤이에요. 아이템을 랜덤으로 주네. 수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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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양. 수양 많이 얻으면 좋지 않나요? 오케이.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맹회에서 선물을 줬네. 자, 다 깝시다. 이거 아이템창 차지하잖아. 수양 획득해주고. <laughs> 완전 많이 획득. 이거는 잠깐만. 자선하고 획득할 수도 있지 않나요? 깔 수 있죠. 자, 자선하면서 같이 얻어줍시다. 오케이. 군협령. 방파 공원을 획득하는 거. 명성 50 획득. 좋아. 자, 수양 획득도 해주고. 아, 이거 좀 많이 다 까야겠다, 한 번에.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강호의 명성을 막 획득하네요. 아, close beta라서 경공을 20레벨 만에 배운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 그때 설문조사 하고 준 거죠. 아, 그렇구나. 원래는 레벨 50이 넘어야지 배우는 건데. 아, 무생조각. 개봉과 항주의 신법 교환상에게 무생을 교환하는 거예요. 신법을 교환하래요, 이거. 오케이.
헉! 이거도 있다. 수양 획득하는 도화. 자, 이것도 써줍시다. 우리 레벨 때문에 못 썼던 거도 있으니까. 좋아. 방파 공원 획득. 이제 레벨이 많이 올라서 많이 쓸 수 있어요. <laughs> 공원? 잠깐만, 우리 방파. <laughs> 우리 방파 뭐죠? 나 방파 가입 안 했는데? 뭔가 우리 재료도 많고, 목걸이, 하급 표기, 화양환. 오케이. 수양 획득하는 거 이거 먹어줍시다. 아이템창 정리 좀 해야겠어. 자, 이렇게 쫙 먹어주고. 이건 뭐죠? 1일 획득 가능 수양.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먹고. 개명첩. 아, 이거는 그거죠. 이름 바꾸는 거. 이건 재료고. 자, 수양 50만 획득. 와, 이거 장난 아니다. 50만 획득이요. 됐죠? 아, 이 정도면 정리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갈 곳을 찾아봅시다. 여기는 볼일이 거의 이제 다 끝난 것 같고, 동월에서 제 생각에 항주 봅시다. 항주. 이건 레벨이 안 되고. 네. 아, 이 군항부가 던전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갱냄. 아, 갱냄 가야겠다. 갱냄 있어요. 갱냄. 갱냄 가야 돼, 갱냄. 여기 마부가 있지 않나요? 날 갱냄으로 보내줘.
고민거리가 있으면 대사전을 찾아가.
헉, 항주랑 개봉밖에 못 가요? 자, 일단 항주로 갈게요. 개봉 한번 가볼 걸 그랬나? 아직 개봉 한 번도 안 가봤죠. 갱냄 가려면 여기로 가야 되죠. 망강문. 아니야, 어풍신행으로 안 갈 거야. 괜히 어풍신행 진짜 써야 될 때 못 쓰니까. 자, 날아가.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우리 항주 온 김에 저거 합시다. 잠깐만. 또 개방할 게 있나? 아니, 개방할 것도 없는데 왜 뜨는 거야 도대체? 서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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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화. 서화, 서화, 서화. 항주성 봅시다. 이거 어떻게 하나.
아, 할 수 있는 게 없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시간이 지금 다 안 맞아요. 축시, 인시. 몇 시지 지금? 5시에서 7시? 아, 너무, 너무 늦었다. 1시, 7시. 진시사시 이거 할만한데? 천절사당. 보자. 천절사당. 해안결 사용 시 대상 위치 정확도 상승. 어디일까요? 협공초대가 있다고? 아, 여기네. 천절사당. 그쵸? 이동해볼까요, 한번? 아, 근데 위로 갔다가 우리 근데 강남 가야 되는데. 갱남 못 가면 안 되잖아. 자, 우리 갱남 먼저 갑시다. 요건 더 알아보고 시간이 맞을 때 하죠. 창작 모든 걸 하시려면 헤매셔야 돼서 어려워요? 아, 그래요? 위치가 안 뜨는 창작물 찾아야 돼요? 어렵군요. 창작. 아름다워. 하늘이 보라색이에요, 지금. 이거. 문이 보인다. 호잇! 미리 모을 수 있나요? 그냥 보이면 미리 수집해놔도 되나? 봅시다. 대련. 양상현은 어딨어? 여기군요. 갱남이 가까우니까 우리 갱남부터 갑시다. 갱남. 아, 잠깐만. 하늘 구경 좀 해야겠다. 아유. 앞으로 안 가지네? 아, 이거. 이거 보세요. 초선화. 아름답지?
아, 너무 아름네. 이 실제 막 별자리 구형 같은 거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막 다른 막 그 천체라든지 안드로메다 저 뭐야, 갑자기 기억 안 나네. 성운이 아니고 안드로메다 갤럭시. 갤럭시가 뭐지? <laughs> 안드로메다 갤럭시를 볼 수 있게 해놨으면 좋았겠다. 이 정도면 충분히 보여요. 이렇게 은하수가 이렇게 밝을 정도로 보이면 맨눈으로 안드로메다 갤럭시가 완전 밝게 보일 텐데. 자, 갱냄 가보지요.
말에게 밤참을 주면 금방 살이 찝니다.
즉시 이동. 이홍거 만나러 가자. 우리 사람이잖아. 우리 삼행 사람이죠. 용거 여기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지금인가? 지금이 옷을 갈아입을 땐가? 아까 뭐라고 하셨죠? 이름 뭐지? 옥루. 이건가? 이거 근데 모아야 돼요. 제가 지금 입을 수가 없어요. 나 맹회 가입했는데 왜 획득 안 해? 우리 맹회 옷을 안 줘. 옷 좀 주세요. 옷을 안 주네. 녹봉 주시오, 녹봉. 아, 녹봉 공짜가 아니네? 녹봉 공짜가 아니군요. 옷 안 주는데? 왜 저는 왜 옷 안 줘요? 나 왜 옷 안 줘?
설마 나 때문인가?
옷 왜 안 줘요, 나? 나도 옷 달란 말이야. 같은 맹해 사람이라고. 자, 아이템 줬죠. 자, 공원 선물 받읍시다. 맹해 선물도 받고. 아, 이런 재료들을 주네. 자, 여기서 우리가 여기도 있고, 이건 뭐야? 헉! 뭐가 또 있네요? 잠깐만. 지금 밤 아닌가요? 밤 아니야? 우리 위치가 어디지? 여기니까 여기 가깝다. 자, 협객 도적의 정체. 풍교촌의 비적들이 출몰한다는 소문에 어둠을 틈타 동향을 자세히 살펴보기로 한다. 자, 풍교촌에 비적들이 나타나고 있대요. <clears throat> 초순아, 날아갈 수 있겠니? 아유, 여기서 못 날아가네. 올라가서 날아갑시다, 우리. 강을 건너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달려서 저게 운문도. 비단 이름이 운문도인가 보네요. 방금 얻었던. 저게 기적들이 나타난다고? 응? 자, 풍교촌의 상황을 지켜보라고 하네요.
도적이다!
어?
도적 잡아라!
어디?
도적? 어디지? 와, 몸놀림이 정말 빠르군.
거기 서라!
부맹주님!
소형, 놈이 어디로 갔는지 봤나?
방금 지붕 위를 지나갔습니다.
고맙네. 놈을 쫓아라!
도적이 보통이 아니던데 가서 도와야겠어.
오케이. 자, 도적 쫓아갑시다. 오, 달리기 완전 빠르다. 어떻게 날아가는 것보다 빠르지? 여기 있죠?
어떻게 됐습니까?
면목 없네.
아, 놓쳤나봐요.
나와 내 부하 모두 따돌리고 도망쳤네.
고수 도적이라 정체가 뭐지?
하, 나보다 무공이 뛰어난 자이니 맹주님께 보고드릴 수밖에 없겠어.
왜 아직...
우리 손에서 해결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어쩔 수 없지.
아, 부맹주가 못 잡을 정도면 완전 초고수 아닌가요? 자, 다음 어디죠? 여기 협객 정의 흑의인. 흑의인이면 혹시... 아니야, 그럼 이옥당인데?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황원문이 이곡당에게 보고하라고 한다. 이옥당은 풍교촌 어딘가에 있대요. <laughs> 어딘가에. What the fuck? 에? 저한테 왜 그러시죠? 갑자기 왜 그러시죠? 저분 나한테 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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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왜 그래요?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이건 뭐죠? <gasps> 오케이.
암살을 의뢰하고 살수를 고용해서 복수할 수 있대요. 복수 어떻게 하죠? 아, 복수 어떻게 해? 뭐야? 복수 어떻게 해? 복수할래. <laughs> 아니, 나 가만히 있었는데 왜 그러지? 저분 나한테 무슨 원한을. 황당하군요. 역시 이 세상에 이상한 사람이 많구나. 그죠? 죄 없는 가만히 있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야, 뭐. 암살부에 떴나봐요? 제가요? 왜? 날 왜 암살하지? 다른 맹회에서 날 암살하는 거야? 아니면 거긴가? 청룡회? 살수이신 듯. 튼. 목숨이 여러 개라 다행이네요. 황당하네. 황당하군요. 이건가? 아, 여기 정목록이 있네. 다른 유저에게 약탈을 당하면 해당 유저를 정목록에 추가하는. 약탈도 당할 수 있어요? 자, 이건 뭐야? 암살 의뢰해요? <laughs> 최소연성 5. 암살 시 남길 말? <laughs> 어때요? 하하, 죽는 게 죽을 맛이지? <laughs> 이걸로 합시다. 검치. 아, 돈이 이거 비싸구나. 오, 금? 금은 뭐예요? 나 금 많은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1199 이거 아니야? 아, 이게 금이네. 금은 어떻게 얻는 거지? 자, 나중에 복수합시다. 일단 저기고. 황당하네요. 황당하네. 어? 이거, 잠깐만. 아, 이 어딘가에 있다 그랬죠? 아, 이옥당 진짜. 아, 진짜 이 아저씨 진짜. 아, 이 아저씨. 이 어디 있다 그랬네. 이 풍교촌 안에 어딘가에 있다 그랬어. 찾아봅시다. 아, 또 이거 흑인 이거 검은 옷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이런데. 안 계시죠, 여기.
방금 저 죽이신 분께 귓속말이 왔어요. 절 원망하지 마세요. 암살부에 뜬 것뿐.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누가 날 암살을 하려고 그랬지? 누구죠? 누가? 누구야? 그래, 우리가 물론 원한을 가질 만한 사람이 많죠? <laughs> 여태까지 한 게. 아, 저기 있다! 맹주님! 가만히 좀 계시지? 중원천하에 내가 가보지 않은 곳은 그렇게 많지 않네. 최근 어떤 도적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부맹주에게 들었네. 그 도적이 대단하긴 하지만 이미 동향을 모두 파악했네. 역시 대단하시군요. 응? 귀속 을량이 아닌 위에 유저와 가능한 음전입니다. MC가 정해준 것 같아요. 어느 놈이야? 어? <laughs> 제 물론 원한을 많이 졌죠, 엔피씨들이랑. <laughs> 역시 대단하시군요. 오늘 밤 자시 분교촌에 대저택에 가보게. 그럼 이번 사건의 결론을 알 수 있을 걸세. 아, 왠지 이옥당 아니에요? 아까 그 사람? 아, 이옥당인 느낌인데 약간. 알겠습니다. 꼭 가보겠습니다. 부맹주보다 뛰어난 사람 맹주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검은 옷을 입고 있었어. 검은 옷 입은 사람 이옥당이야. <laughs> 물론 그런 100% 그런 건 아닌데 이봐요. 풍교천에 대저택에 가보라고 하잖아요. 내가 가 있겠네. 이러라는 걸 똑같죠. <laughs> 알겠습니다. 꼭 가보겠습니다. 자, 자시에 가보죠. 자, 잠깐만. 답장합시다, 우리. 귓속말 어떻게 해요? 귓속말 합시다, 우리. 귓속말. 아하, 처음이라 당황했네요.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가옥님과는 해결이 잘 됐어요. 자, 이건가요? 자, 자시에 어디로 오라 그랬지? 백머시기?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대저택 부근에, 아, 술시 이후에. 오케이. 지금 낮이니까 우리 기다립시다. 이거 밤에 우리 맹주님 만나러 가죠. <laughs> 맹주님인 것 같아요. 자, 이홍거가 강남 구회만 근처에서 사람을 찾고 있다. 사람을 찾고 있대요. 우리 맹주 사람이니까 당연히 도와줘야지. 바로 갈까요? 어풍신행 씁시다.